포도즙과 포도와인에 가라앉은 은빛 침전물은 무엇인가요? 포도즙과 포도와인을 보관하고 있다가 섭취하던 중 파우치에 가라앉은 침전물을 한 번쯤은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가라앉은 은빛 침전물은 무엇이고 마셔도 문제가 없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포도착즙 파우치를 유리컵에 부은 후 가라앉은 내용물을 확인해보니 은빛 침전물이 있어요. 포도주를 마시던 중 흙먼지 같은 검은 가루가 가라앉아 있는 것을 발견했어요. 식품안전정보원의 발표 자료에 따르면 포도에는 주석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포도즙에 가라앉은 은빛 침전물은 주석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석산은 신맛을 내는 유기산의 일종으로 식품의 산도나 알카리도를 변화시키거나 조절하기 위하여 식품 첨가물로 청량음료의 시럽이나 주스 등의 식품에 사용이 가능한 안전한 물질입니다. 주석산은 포도 가공 과정 중 알갱이와 껍질로부터 무기질 성분 칼슘, 칼륨과 함께 많은 양이 용출됩니다. 용출된 주석산과 무기질 성분은 서로 결합하여 주석산염을 형성하고 결정 상태로 바닥에 가라앉게 되는데요. 이것을 주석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은빛 주석산 침전물이 있는 포도즙과 포도주를 마셔도 되는 걸까요? 결론적으로 주석산염 침전물은 인체에 특별히 해롭지 않지만 입안에서 좋지 않은 이물감을 유발하고 목에 걸릴 우려가 있으므로 거름망을 이용하여 걸러주거나 병을 세워두었다가 윗부분을 조심히 따른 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식품 안전정보는 알면 알수록 건강해집니다.